안녕하십니까, 롯데믿음TV입니다. 네, 파주운정 경남 아너스빌 A18블럭과 A48블럭 모집 공고가 어제 발표가 되었죠. 청약에 앞서서 꼭 이것만은 알고 계셔야 될 주의할 점, 그리고 유념할 점 10가지 사항을 추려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네, 지금 어떤 내용인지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의사항 첫 번째가 되겠습니다. 85 이하는 그 가점제가 40%고요. 추첨제가 60%라는 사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85 초과 타입은 그 100% 추첨제가 되겠습니다. 단 그 추첨제에서 경쟁이 발생할 경우 추첨제 물량의 75%를 무주택자에게 지급을 하고 공급을 하고요. 25%를 1주택 처분 서약자에게 공급을 합니다. 그리고 그 잔여 물량이 발생되는 경우에만 처분 서약이 없는 1주택자에게 공급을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는데요. 이 부분에서 좀 중요한 점은 뭐냐면 1주택자의 주택을 이제 소유하신 분의 경우에는 처분 서약자에게 우선 공급을 한다라는 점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잔여 물량이 발생될 때에만 처분 서약이 없는 1주택자에게 공급을 한다라는 내용 첫 번째 주의사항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내용은요, 입주가 2025년 6월 예정입니다. 약 3년 정도 남았는데요. 충분히 나름대로 예측하시고 청약에 임하시면 좋겠다라고 판단됩니다. 네, 세 번째인데요. 1주택 소유자는 처분 서약을 하셔야만 당첨 확률이 있다. 아까 살펴봤는데요. 입주 가능일로부터 6개월 이내에 처분을 하셔야 됩니다. 처분 서약을 할 경우에는 미리미리 주택을 처분을 하셔야 됩니다. 임박해서 그 주택을 처분하시고자 하면 만약에 이제 매매가 되지 않을 경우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다라는 내용 반드시 좀 기억을 해 주시고요. 주의사항 네 번째인데요. 그 전매 제한 기간이 6년입니다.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6년까지죠. 이때는 전매를 할 수가 없고요. 그리고 거주 의무 기간이 3년이 있는데요. 이때는 입주 가능일로부터 바로 입주를 하셔야 된다는 내용입니다. 분양을 받으신 후에, 당첨을 받으신 후에 먼저 이게 전세를 놓는다거나 이런 부분은 될 수가 없으니까 요거 굉장히 중요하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일단 무조건 당첨이 되시면 무조건 입주를 하셔야 된다는 내용, 요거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주의사항 다섯 번째, 재당첨 금지 내용인데요. 첫 번째로 당첨이 됐을 때 앞으로 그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에 청약을 하실 때 청약은 10년간 제한을 받는다는 내용입니다.
두 번째 내용은 그 향후 투기 과열 지역 또는 청약 과열 지역을 신청하실 때, 공급 신청하실 때 향후 5년간 그 1순위 청약은 또 역시 제한이 되겠습니다. 비투기 과열 지역을 청약 신청을 가능하다. 이 부분은 뭐냐면 현재 파주시 같은 경우는 이제 비투기 과열 지역이죠. 조정지역에서 해제가 됐기 때문에 과거 그 기존 주택 당첨자도 청약 가능하시고요. 앞으로도 투기 과열 지역, 비투기 과열 지역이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재당첨 금지 제한에서 자유스럽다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과열 지역으로 지정이 됐을 때는 이렇게 청약의 제한을 받는다라는 내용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섯 번째로 그 당해 지역 우선 공급인데요. 모집 공고일 현재입니다. 모집 공고일 2022년 10월 14일, 모집 공고일 현재 파주시에 1년 이상 거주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21년 10월 14일 이전에 이렇게 거주를, 그때부터 이제 거주를 하신 분은 일반 공급 세대에 30%를 먼저 공급을 합니다. 그리고 경기도에 6개월 이상 거주하신 분, 그러니까 2022년 4월 14일 이전에 거주하신 분께는 20%의 물량을 공급하게 되고요. 그 나머지 50% 물량은 이제 수도권 거주자에게 공급을 하는 그런 순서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청약 예치금은 모집 공고일 10월 14일이죠. 이전에 충족을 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모집 공고일 이후에 갖추시면 안 되고요. 14일 이전에, 그러니까 전날까지죠. 10월 13일까지 이 청약 예치금을 반드시 충족을 하셨어야 됩니다. 여덟 번째인데 청약일입니다. 청약일은 특별 공급은 10월 24일이 되겠고요. 일반 공급 1순위 바로 10월 25일 화요일이 되겠고요. 네, 아홉 번째인데요. 특공이나 가점제 적용 시 무주택 세대 및 세대 구성원의 정의를 이해를 하지 못하셔서 청약 오류가 많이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무주택의 정의인데요. 무주택 부분에 있어서 청약 오류가 또 많이 이제 발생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그 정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018년 12월 11일 개정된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에 의거해서 분양권 및 입주권을 소유한 경우에는 주택 소유로 간주를 하겠습니다. 네, A18블록의 경우 배치도 및 동호수표를 잠깐 참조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84제곱미터 기준에서 분양가가 기준층의 경우에 4.54억에서부터 4.91억으로 동별 라인별로 굉장히 분양가가 차이가 큽니다. 추가 옵션을 또 선택을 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이 추가 옵션이 예를 들자면 가전제품이라든지 팬트리라든지 여러가지 내부 인테리어 마감재, 조명 이런 부분들에서 추가 옵션으로 이제 빼놨는데요. 이 금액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그 A18 블럭의 경우에는 가장 그 비싼 4.91억이죠. 4.91억의 경우가 바로 201동, 202동, 203동 중에서 요 2호 라인, 요 가운데 껴있는 그 2호 라인이 가장 비싼 그 라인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약간 비싼 것이 1호 라인인데요. 요 그 201동, 2동, 3동 중에서 저 서쪽을 보는, 그러니까 수변공원을 조망할 수 있는 그런 그 뻥 뚫린 조망을 소유한 그런 그 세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2호 그리고 1호 라인 여기가 가장 비싸게 이렇게 분양가가 책정이 되었다라는 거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앞쪽 동은 바로 남쪽에 위치하는데요. 여기는 바로 이제 38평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기본적인 공급 금액에다가 추가 옵션, 발코니 확장, 그리고 바로 이제 중도금 이자가 이제 후불제로 이렇게 진행이 되겠죠. 그래서 중도금 이자 부분도 여러분께서 충분히 이제 감안을 하셔서 임대 계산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따라서 이 자금 계획을 신중하게 신중하게 세우셔서 이렇게 청약에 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주 운정 경남 아너스빌 금번 청약시장은 부동산 침체에도 불구하고요, 분양은 무난하게 이렇게 완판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3년 뒤에 그 부동산 시장을 내다보시고요. 청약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실수요자 분들께서, 그리고 구독자분들께서 모두 이렇게 당첨이 되시기를 이제 기원드리고요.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이제 도움되셨다거나 앞으로 계속해서 매물 정보 그리고 신속한 부동산 정보 받아보시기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지금 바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롯데믿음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